체인 모양도 바꿀 수 있네. Opened chain, closed chain 이런 식으로.
뭐 만들어봐.
기대된다. 어떻게 하는 게임일까?
야, 저번에 온리업 할 때도 네가 제일 먼저 나가 떨어졌어. <laughs>
그래.
근데 그거는 혼자 떨어졌지만 이거는
아씨, 그렇네. 혼자 떨어지는 거잖아 쟤는. 야, 근데 그거 알아야 돼. 진짜 이거 오늘 엔딩 보기로 한 거야.
뭐?
아니 왈도쿤 오늘 우리랑 오래 있고 싶어?
아니 오래 있고 자시고 도중에 끝나는 거 존나 짜쳐.
야,
야, 잡아! 아니 씨!
I don't want.
아, 아, 어, 야, 어, 살렸어, 살렸어!
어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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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여기야, 여기야.
아니, 씨!
와
아
와, 뭐야?
진짜 체인이네?
뭐야?
야, 야, 잠깐만. 야, 내가 뒤로 누르니까 이게 멈추네.
이렇게 하면
이
<laughs> 아무튼 가보자, 가보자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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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가봅시다, 가봅시다.
야, 야, 진짜 진지하게 운명 공동체로 가보자.
짬밀람밀라 에에 와까 와까 에에 와까 와까 에에.
아 가자고! 야 마구나, 우리 어차피 그거 많이 해야 돼 이따가.
아니야, 아니야, 하게 냅둬, 하게 냅둬, 하게 냅둬.
아니야, 나 순간 머리에 나 무량공처 들어왔어.
그래.
<laughs> 빨리 가자, 카오야. 빨리 와, 일단.
어.
야 이거 프레임 좀 줄여야 하나 이거?
일단 앞에 눌러주면 안 될까, 카오야, 일단은?
아 이거 삼십 프레임으로 해놔야겠다. 이거 너무 버벅거린다.
빨리 끝내, 씨. 나 마리오 될 것 같아 이러다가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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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오야, 카오야, 카오야! 야, 예!
야, 야, 이 개새끼야, 너 이럴려고. 어, 됐다. 어.
아, 진짜 지랄 말고 올라오.
안 되겠다, 씨발. 이거 양각에서 버텨야 돼. 아, 잠시만.
야, 이 새끼야, 너, 너가 문제 이딴 게임 왜 가져왔어?
아, 근데 벌써 근데 유튜브가 뽑아서 징글벙글하잖아, 너네.
아, 재밌긴 한데 존나 열받아 이거.
개새끼야, 빨리.
<laughs> 아이씨, 올라오라고.
난 안 될 것 같아. 친구들 날 버려.
아이, 지랄 말고 올라오라고.
아, 씨발. It's me, 마리오.
아, 진짜. 아, 씨. 아니, 씨, 야. 야, 지금이라도 나 델로 부르고 나 엘든링 하러 가면 안 돼? 니들끼리 하면 안 돼? 나 진짜 엘든링 하러 갈래 그냥. 야, 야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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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거의 다 왔어. 오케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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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천천히 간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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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, 야, 야, 누가, 야, 야, 야,
선이 보인다.
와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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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진짜 안 돼.
아, 개 같은 불리해지 진짜. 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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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!
아니, 씨.
워! 워!
올라와, 제발.
내 앞에가 저 새끼인 걸 어떡해.
아, 안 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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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해볼게, 내가 해볼게. 와, 감사합니다. 떨어지기 미션 성공.
그래, 미션이라니까 이해는 한다, 이번에.
아니 근데 마구니는 돈 버느라 그렇다 쳐. 너는 뭐야 이 씨발 악마 새끼야?
누구?
지옥 중에서도 지옥이 있다면 저 새끼가 떨어져야 된다.
<laughs> 야, 조졌다, 얘들아.
<laughs> 아, 와, 씨.
야, 한 사람부터 천천히 가자. 나부터 갈게.
야, 스페이스바 안 누르면 이 분 개방한다.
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야, 야, 야!
I don't want.
아, 아, 어, 야, 어, 살렸어, 살렸어!
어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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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니, 씨!
야, 이문 개방. 야, 좆. <laughs>
<laughs> 이제 다들 피곤한가 봐. 벌써 말이 없네.
난 열심히 하고 있었어.
나도 열심히 하고 있어.
닥쳐 이.
얘들아, 어차피 다 같이 올라가는 것뿐인데 왜 싸우고들 그래. 천천히 하자.
아, 캐리하기 힘드네.
<laughs> 역시 카오야.
야, 믿고 있었다.
야, 카오야 역시 너밖에 없다니까 우리.
이렇게 얘기하니까 뭔가 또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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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아, 왜 미안하다니 뭐가 미안해 갑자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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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라도 너, 우리들의 말에 의해서 네가 조금 불쾌했다면 사과할게.
야, 근데 얘들은 무슨 죄를 지어가지고 이런 곳에 갇혔을까?
너랑 같이 까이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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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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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뭐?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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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했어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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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청이였어.
하우카우 씨, 왈도쿤 씨도 지금 반성 많이 하고 있어요.
죄송해요 죄송해요.
아, 한 번만 봐주는 거야.
와, 진짜 씨발.
뭐?
아야야야야 저희 애가요 좀 마음이 아파요.
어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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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왜 끌어, 왜 끌어, 왜 끌어, 하시고.
갑자기 왜 끌어?
나 밥 먹고 올게.
아, 왜? 아니, 내가 안 끌었어 이번에.
그냥 중간에 지랄 안 했으면 됐잖아!
아 몰라, 나 진짜 밥 먹을 거야.
이 분 남았다.
열심히 할 이유가 없어.
야, 빨리 마스카라 내려놔.
왜 너까지 그러냐고!
야, 씨.
야, 통아 그거 알아? 난 존나 열심히 했다.
나도 열심히 했잖아! 왜 내가 피해봐야 돼?
오케이, 십 분 동안 욕 참으면서 카오 칭찬해주기 미션 성공.
<laughs> 와, 대단하다.
야, 개새끼야.
<laughs> 여러분들 진짜 욕하지 마세요. <laughs> 그렇다고. 여러분 방송은 방송으로 봐.
아마도.
할 수 있다. 방송은 방송으로 볼 수 있다. 나 지금 컨텐츠 중이다.
어, 잠깐만, 여기 떨어지는 게 있거든. 천천히 가자. 와, 조졌다. 야, 레이저 있는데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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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고고고고고 점프!
아!
개새끼야!
그, 그래, 가, 뭐 지금이야?
점프! 아니, 고의가 아니라 그냥 컨트롤 이슈였어요.
야, 사 분 개방.
어, 사문 개방할 때 미션 성공이다.
<laughs> 어, 똑똑한데.
이 네 명은 전생에 무슨 잘못을 해서 이런 사이버 유격을 하시나요?
그러게요. 저희가 도대체 무슨 죄를 저질렀길래 이러고 있을까요?
와, 됐다, 됐다, 됐다.
야, 야, 차가
아,
까비.
있는데? 야, 카 레이스?
카레이서?
카레이스래.
어?
어?
어, 뭐야, 내가 운전한다.
잠깐만, 이 새끼가.
야, 이 새끼가 운전, 잠깐만! 조 포인트가 떠올라요! 조 포인트가 떠올라요!
카, 카야 천천히.
천천히가 뭐지?
아니, 아니, 저, 저, 잘 보면서.
야!
아, 근데 진짜 카오야, 이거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이거 잘해야 돼, 니가.
잠깐만. 어, 잘해야지. 나 잘하고 있어 지금.
어. 그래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천천히 가자.
어, 잘하고 있지?
자, 잘하고 있다고, 진짜.
나 잘하고 있지?
그럼, 그럼.
너 지금 완전, 너 진짜 카레이서야, 진짜.
잘하고 있는 거 맞지?
어, 잘했어, 잘했어, 카오야, 잘했어. 와.
야, 이 씨 새끼야.
<laughs>
<laughs> 이 새끼가 사람 목숨 가지고 장난을 쳐.
코스를 버...
빡쳤냐고요? 아니, 안 빡쳤어요. 저 괜찮아요. 뭔 가면이야, 나 괜찮은데. 카오야, 이러려고 너 진짜 참가하겠다는 거야? 아니지?
어, 깨고 싶어서 한다고 한 거지.
그래, 너도 한번 이 클리어라는 기쁨을 한번 만끽해보자고.
잠시 후.
어.
안 돼! 아니, 아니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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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어?
아! 아! 아니, 이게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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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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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
아, 근데 너무 길다. 뭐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대? 왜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냐고.
그만큼 이 게임에 열정이 있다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?
고해성사 하나 할 거 있습니다.
아, 뭐죠?
그냥 두 시간 하고 와장창 엔딩 날 줄 알았는데 그냥 끝까지 하겠다는 거 보고 좀 겁먹었습니다 지금.
아, 됐다.
<laughs> 카오님 이제 도망 못 가요. 자, 여기서 천천히 하자. 자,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야. 여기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다 뜨고 하나 둘 셋. 오케이. 아니, 야, 조졌다.
어?
야, 이건 안돼.
하우카우 차려.
에?
아니야, 와. 야, 결국 의미 없어. 올라가야 돼.
마군이 니케 하고 싶다.
<laughs> 오늘 못할 텐데. <laughs>
아, 갑자기 내 심장병이.
깨고 고쳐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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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이 멈췄는데 어떡해.
가짜 광기 대충 두 시간 트롤로 영상 뽑고 갈 예정이었던 하우카우 진짜 광기 엔딩까지 가야 한다는 왈도쿤.
사람을 왜 그렇게 보나요? 근데 이런 게임 엔딩을 봐야 의미가 있는 거 아니야?
알았어 알았어.
아니, 아니, 그냥 진지하게. 아, 피곤하면 가고. 아, 뭐 어쩔 수 없잖아.
약간 그 회식 참가 안 해도 된다는 부장님 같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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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경 쓰지 마.
신경 존나 쓰여. <laughs>
아니, 아, 왜 신경 쓰지?
뭐 아무튼 알아서 정하시고 좀 배 아파가지고 빨리 갈게요 저는.
아, 예, 가세요. 응. 말 안 해도 안다니까, 니들.
그럼 그럼 그럼.
어, 우리 여기서 막히지 않아도 되잖아. 컨트롤 없단 말이야.
자, 이제 여기서 천천히 해보자. 내가 앞장설게.
오른쪽에 있는 애가 우리 앞까지 왔을 때 출발. 다음 거 출발.
점프하고. 자, 한번 점프하고. 어, 점프하고. 우와, 씨.
어, 살았다. 이야.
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
야, 씨. 야, 잠깐만. 야, 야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오케이. 야, 가슴도 부딪혀.
오케이, 오 초.
우차.
영차.
아우, 마구다. 아우, 잠깐만. 아, 너 다른 걸로 치면 어떡해.
아, 미안. 내가 좀 굴빵해서.
아니, 가슴보다 배가 먼저 나왔어.
내 거 비벼줄게. 말랑.
어, 이거 배인가?
<laughs> 하나, 둘, 셋. Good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
지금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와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자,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하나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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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진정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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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
흥분했어, 흥분했어, 흥분했어. 꾸니 누나 피해.
진정해 진정해.
제가 진정해, 진정해. 어, 저 진정해. 하나, 둘, 셋.
어, 어, 아!
오, 쇠사슬.
어, 족도 사라졌다.
어, 생겼어.
아, 자유다.
와, 우리 다 따로 다닐 수 있어 이제.
야, 야, 야. 이거 진짜예요? 마구나 같이 가. 똑같이 같이 가.
못 가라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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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이그소.
오!
야. 오.
와, 아홉 시 오십칠 분.
아.
와, 거의 열 시간.
아, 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진짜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이 제일 고생하셨죠. 자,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옥상에 올란 정의의 멤버는 장마군, 통깡, 그리고 왈도쿤.
아.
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 아.